안녕하세요. 매일신문 정채연입니다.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 8도에서 20도, 낮 최고기온 23도에서 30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는데요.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매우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. 모레 아침 최저기온 11도에서 18도, 낮 최고기온 23도에서 31도 예상되는데요. 아침 기온은 15도 안팎을 보이겠지만 당분간 낮 기온은 25도 이상 오르겠습니다. 특히 일부 서울과 경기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30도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. 주말 동안 서해 중부 해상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해상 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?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